이때는 정말 멋있는 왕이었죠.
네.
자, 그런데 이 솔로몬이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의 왕은 뭐 하지 말래? 첫째, 말을 많이 두지 말라. 국방력을 튼튼히 하려고 말을 많이 두지 말라. 와이프를 많이 거느리지 말라. 그러니까 그리고 뭐래요? 세 번째.
은금을 많이 쌓지.
네, 은, 금을 많이 쌓지 말라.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뭘 갖고 있는 거예요? 율법서의 복사, 등사, 그쵸?
네.
평생 두고 읽어서 뭐 하라고요? 그래요. 네, 하나님 경외하기를 왕이라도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워야 돼요. 지켜 행하라. 이게 이스라엘 왕이 되는 하나님의 왕명이 떨어졌어 벌써. 하나님의 지극한 지혜를 받고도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자, 후궁 700.
야, 700 어떻게 해요?
네, 네, 첩이 몇 명?
아유.
1000명의 여인을 거느려. <laughs> 솔로몬이 나이 늙을 때 이 왕비들이 그 마음을 돌려서 다른 신들을 쫓게 만들어버린 거야. 시돈 아스다롯, 암몬 밀곰, 모압 신 그모스. 갑자기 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기는 신, 온 세상 신들의 아주 집합소가 된 거잖아요.
네,
솔로몬이 은금을 모아들인 은금을 수집한 그 양을 보고하고 있는데 안 되는데 이렇게 했어.
안 돼.
안 되는데 사사건건 하는 집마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두 쪽을 만든 이유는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지.
알아죠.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에 병거가 1,400, 마병이 12,000. 아내를 두지 말라고 했는데, 자, 은금을 쌓지 말라고 했는데, 근데 요거는 열심히 하고 열심히 했으니까 이거를 율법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이거를 종교라고 하는 거잖아요. 종교 회기 열심히 경건의 시간 열심히 가져요.
네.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과외받고, 그렇죠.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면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솔로몬은 왕으로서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한 거고, 우리는 또 각각 맡은 업무에서 최고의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받아서 최고한 업무를 주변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을 버린.
네. 네.
자, 보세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선줄로 알거든 넘어질까 조심하라. 1000번째 드릴 때 그 마음이 요때까지 가야 되는데. 그리고 또 생각해 볼 거 많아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받은 들.
네, 받았어요.
받았어. 그래서 아까 막 노래를 몇 개 동물학, 식물학, 박사, 그리고 주변 나라에서 솔로몬 구경하러 오고 잠언도 쓰고 전도서도 쓰고 아가서도 쓰고 왕 중의 왕 오늘날까지 클래식 명작 솔로몬 지혜의 왕 이렇게 하는, 그쵸.
네.
지혜 받은 게 중요한 게 안 중요한 거야.
아,
솔로몬 받은 지혜 같은 거 받고 싶어 하는데 받아들이잖아.
네.
받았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이게 뭐야? 그러면은 최고 중요한 게 뭐겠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앞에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앞에 권능을 주세요. 그거보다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정말 그렇게 원합니다.
아멘.
네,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멘.
그런 믿음이 더 최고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뭐가 있든 없든 되든 안 되든 최고한 믿음, 하나님 앞에 최고로 받은 건 뭐냐면 요걸 이제 이해하셨죠?
네.
하나님께 속한 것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원하는 자들에게만 열어주시는 나라더라고요.